예. 저희 공연 보시고 나면 진이 다 빠지시죠? 예. 그냥 나도 즐겁고 재밌고 그런데 그냥 그래도 앉아서 보고 싶다. 앞에서 자꾸 일어나서 어쩔 수 없이 일어나셨죠? 고생들 많으십니다. 자, 어, 오늘 공연 또 아까 말씀드린 앞으로도 또 추가될 계획이 있는 공연들 외에 저희들이 이십구 년 동안 한 해도 빠짐없이 해왔던 저의 고유 브랜드 김경호의 락 크리스마스 콘서트 서울 연말 콘서트를 이제 준비를 하고 남겨놓고 어, 여전히 연말까지 열심히 살고자 합니다. 어, 계속해서 어떠한 형식의 공연이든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행복해하며 지금껏 달려왔고요. 여전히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예전에는 삼십이 넘어가는 시점에서 자신 있게 얘기했습니다. 오십 될 때까지도 음악을 하겠다는데 오십이 진작 넘어버렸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오십이 넘었더니 이제는 육십까지 아닙니다. 이제 칠십까지 해보겠습니다. 칠십까지도 만약에 제가 음악을 하고 칠십까지도 제가 버티고 가수로서의 생명력도 버티고 여전히 살아있다면 어, 계속해서 마이크 들 힘만 있다면 여러분 앞에서 계속 저희 밴드들과 함께 늙어가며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며 함께 늙어가며 영원히 음악하고 부활하는 것이 제 꿈입니다. 형님, 누님, 자 보십시오. 직접 티비로만 보시다가 직접 들으시니까 확실히 다르죠? 예, 이제 헤비메탈 락 음악이 결코 어렵고 힘든 음악이 아닙니다. 이해하려고 하지 마시고 가슴이 시킨 대로 느끼시면 됩니다. 예. 자, 아무튼 방금 이 얘기는 나도 해놓고도 괜찮네. 어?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어, 자, 이제 나를 슬프게 하는 사람들과 함께 어, 여전히 많은 사랑을 주고 계시는 이 곡을 왜 안 해? 하실 것 같아서 하겠습니다. 이 곡을 끝으로 저희 오늘 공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울지마 여기에 새겨진 우리 이름을 담아 소중한 초대장이 젖어버리잖아. 슬퍼마 너의 가족들이 보이지 않아도 언젠가 용서할 그날이 올 거야. 내 사랑에 세상도 양보한 널 나 끝까지 아끼며 사랑할게. 약속해줘 서로가 바라보다 먼 날에 같은 날에 떠나 각오해 내 눈물을 뿌린 세상의 복수를 많은 시련 준대도 널 위해 견딜게. 자, 지금부터 여러분이 한번 불러보세요. 다시 내 사랑
세상도 양보한 널 나 끝까지 아끼며 사랑할게. 약속해줘 서로만 바라보다
먼 날에 같은 날에 떠나. 감사합니다. 긴 세월을 돌아보아도 아무런 후회 없도록 yeah. 나만 사랑하다 너 행복하다고 맞을 거야.
내 사랑 세상도 양보한 널 나 끝까지 아끼며 사랑할게. 모든 걸 같이 따라갈게. 내 베이비 사랑할게. 안 느린데? 빠른데?
왜, 왜?
기분 좋아졌어. 바로. 자, 마지막에 한번 같이 한번 해봅시다. I want to break free. I want to break free. I want to break free from your love, your soul. Seems to be but I need you.